오우, 트리거쌤! 트리거쌤?
네.
4년 전 영상 보니까 악력이 막 90 나오시고 그러던데.
네. 좋아! 90.2! 다시 보여줘, 다시 보여줘. 90.2! 그쵸.
근데 그때는 30대고 지금은 40대인데, 아, 안 되겠죠?
해봐야 <laughs> 40대? 오케이. 오케이, 40대니까.
40대,
네. 자, 40대가 뭐, 몸 요 정도인데요.
와, 자, 준비해봤습니다.
자, 오케이. 그냥 그렇으니까. 펌핑했는데 펌핑 아닐까? 자, 원래 좀 더 커요, 저. 네, 펌핑 안 해서 지금 짠 거예요. 자,
근데 죄송한데 왜 악력 재는데 상의 탈의를 왜 하시죠?
그러게요. 습관이, 벗는 게 습관이 돼서. 자, 왼쪽 한번 가볼게요. 우선 왼쪽 못 풀리고 왼쪽.
<laughs>
어? 아, 힘을 많이 받았네요. 80. 아, 80.
80.
왼쪽 80. 아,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이거 기획을 하고 3일 전에 했을 때 왼쪽으로 90이 나왔거든요. 진짜 거짓말 아니고. 아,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? 아, 88.4.
아, 참, 아, 84.
아, 이게 3일 전에 했을 때 좀 무리했나봐요. 회복이 아직 안 되나봐요. 자, 자료 화면 3일 전에 했던 90 나온 거. 자료 화면. 아, 90.2! 잠시만요. 자, 인정!
오케이, 인정. 90 나왔다.
인정! 아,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?
<laughs>
아, 뭐예요? 계란 깨보라고? 네, 알겠습니다. 계란 깨보겠습니다, 여러분. 원래 이럴 계획이 아니었는데, 멋이 90 나와서 그랬는데, 아, 이게. 자, 이렇게 해서 깨는 게 뭐, 0.01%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보여주세요. 아! 자, 계란 후라이 한번 하시죠.
와. 와.
<laughs> 깔끔하죠, 깔끔하죠.
와.
오케이!
박살났습니다. 와.
아!
<laughs>